그렇다면 신라 김씨 후손들은 투후 김일제와 성한왕의 존재를 알고 있었을까? 김씨 왕족의 시조를 모신 사당에는 계림숲에서 탄생한 것으로 알려진 대보공 김알지의 위패만 모셔져 있을 뿐이다. 김알지는 우리 역사에 나오는 낯익은 인물이다. 삼국사기에 따르면 계림숲에 황금 궤짝이 걸려 있었다고 한다. 그 밑에서 흰 닭이 울고 있어 금괴를 열어보니 사내 아이가 나왔다. 그렇게 돌연 탄생한 인물이 김알지다. 서기 65년 계림숲에서 홀연히 등장한 김알지의 금괴는 어디서 온 걸까?
왕세대로 맞춰가는 안 맞지.
신라 김씨 족보의 첫머리에 올라있는 김알지. 알지의 이름 위에는 아무도 없다.